개그맨 윤형빈과 김영민이 김구라의 중재에도 극적인 화해는 하지 못한 채 헤어졌다. 14일 김구라의 유튜브 채널 구라철에는 깊은 갈등으로 인해 10여 년째 연을 끊은 채 살고 있는 개그맨 윤형빈과 김영민이 만나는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두 사람은 그동안 쌓여있던 오해와 갈등에 대해 언성을 높이며 대화를 나눴다. 일촉즉발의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 뒤에 몰래 이 상황을 지켜보던 김구라 역시 가슴을 졸였다. 하지만 결국 김구라가 등장해 두 사람을 중재하기 시작했고, 김구라는 고마웠던 거 미안했던 거 하나씩 얘기하고 응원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 짓자고 제안했다. 이에 윤형빈은 언제나 믿음이 있었다. 같이 일할 때 내가 밖에서 뭘 캐와도 영민이가 안에서 잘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다. 워낙 재능이 많은 친구인 걸 아니까라며 그랬으니까 윤형빈 소극장 기반이 마련됐던 것 같다. 그런 점에서 너무 고맙다라고 김영민에 대한 고마움을 드러냈다. 이어 윤형빈은 그걸 지금까지 자기가 안고 왔다는 거에 대해서는 사람이 그러면 좀 힘들지 않냐라며 미안하기도 하다고 털어놨다. 윤형빈의 말에 김영민은 울컥하는 모습을 보이며 윤형빈에게 고마운 점에 대해 나는 사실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못할 정도로 많다라고 입을 열었다. 이어 김영민은 군대에 있을 때 면회 온 것도 고맙고 내가 군대에서 행사하거나 그러면 와가지고 MC 보고 영민이 휴가 주세요 해서 형 덕분에 휴가도 가고 어머니 아플 때 사골이랑 그런 것도 해주고라며 윤형빈에게 고마웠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며 눈물을 글썽였다. 더불어 김영민은 10원 한 장 없을 때 있었다. 그때 지하에 막 곰팡이 바글바글한 거기서 당분간 지내라 그랬다. 쾌적한 환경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게 너무 소중했다라며 윤형빈이 당시 자신의 작업실을 선뜻 내줬던 것에 대해서도 고마움을 전했다. 또한 김영민은 미안한 건 중간에 누군가가 이간질을 하거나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 많이 흔들렸다라며 그래서 신세진 만큼 충분히 보답하지 못한 상태에서 미워하면서 지낼 수밖에 없었던 시간이 길어서 그게 마음의 짐이었다라고 윤형빈에 대한 미안함을 고백했다. 두 사람의 이야기를 모두 들은 김구라는 우리는 억지로 감동 주고 이런 거 안 좋아한다. 마무리로 악수, 포옹 이런 거 안 하겠다. 나는 갈 테니까 마무리는 둘이서 해라라며 쿨하게 자리를 떠났다. 이에 남겨진 윤형빈은 김영민에게 열심히 지내고 지내면서 또 볼 일 있으면 보는 걸로 하고 악수라도 하고 헤어지자라며 손을 내밀었고 두 사람은 악수를 나눴다. 김영민은 대한민국의 희극 배우 및 가수다. 경기대학교에서 다중매체영상학을 졸업했다. 2007년에는 그룹 에브리데이의 멤버로 합류했으며 디지털 싱글 앨범로 데뷔하였다. 2005년 KBS 폭소클럽으로 데뷔하였다.
윤형빈은 대한민국의 희극인 겸 리포터이자 종합격투기 선수이다. 본명은 윤성호이지만 선배 개그맨인 윤성호가 있어서 윤형빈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다.
TOPNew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상회입니다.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